검찰의 중간 수사 결과 발표에 대해 청와대는 입증되지 않은 사상누각이라며 인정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주로 예정됐던 검찰 조사도 거부하면서 탄핵 절차를 통해 시비를 가리자고 했습니다. 정세영 기자입니다.
청와대는 검찰의 중간 수사 결과 발표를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서울중앙지검 특별수사본부가 수사 결과를 발표하면서 악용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검찰 조사 결과가 일방적 주장에 근거한 사상 누각이라며 공정치 못하고 정치적 중립도 어겼다고 했습니다.
일방적 주장만 있는 현재 상황에서 전혀 입증되지도 않은 대통령의 혐의가 사실인 것처럼 오해되거나
유영하 대통령 변호인도 대통령을 최 씨 등의 공범으로 기재한 부분을 어느 하나도 인정할 수 없다며 검찰의 직접 조사 협조 요청에 일체 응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청와대는 차라리 합법적 절차에 따라 논란이 매듭지어지길 바란다며 사실상 국회에 탄핵 절차를 진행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차라리 헌법상, 법률상 대통령의 책임 유무를 명확히 가릴 수 있는 합법적 절차에 따라 하루빨리 이 논란이 매듭지어지기를 바랍니다.
검찰 수사 결과 발표로 정치권의 탄핵 추진 움직임도 본격화하면서 청와대가 탄핵 심판 과정에서 시간을 확보해 역공에 나서려는 것 아니냐는 분석이 나옵니다.
정책조정수석 특별수사본부장 이영열입니다. 지금부터 유고문건 중 많은 양의 대통령실과 정호성.
TV조선 정세영입니다.